네, 안녕하세요. 2PM 멤버 옥택연입니다. 청룡 영화상의 시상자로 초대해 주셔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함께 시상해 주실 아우디 코리아의 요르그 디첼 이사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디 코리아의 마케팅 이사 요르그 디첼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역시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되어 영광입니다. 그리고 택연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V에서만 보던 택연 씨를 이렇게 멋진 자리에서 직접 만나게 되니 더욱 반갑네요.
반갑습니다. 알아들으시겠죠? 아우디는 해외 블록버스터 영화들과 정말 많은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의 계획은 어떤가요?
맞습니다. 한국에서도 올해부터 국내 신인 감독들과 함께 영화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아우디코리아는 한국 영화의 발전을 위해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영화 발전을 위해 애써주셔서 대한민국의 배우의 한 사람으로서 또 감사를 드리고요. 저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가 온 이 상 시상해 보도록 할까요? 제36회 청룡영화상 최다관객상, 어떤 영화들이 관객들의 사랑을 받았는지 5위부터 2위까지 먼저 확인하겠습니다.